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중국 동북지방의 홍수가 하늘을 찌를 듯한데도 시진핑은 14일째 자취를 감추고 있습니다. 외부 세계는 중공 고위층이 베이다이허에 모여 각종 긴박한 의제를 논의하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시진핑이 내정과 외교적 위기에 직면해 있는 상황에서 올해 베이다이허 회의는 음모로 가득 찰 것으로 보입니다. 시진핑의 가장 최근 공식 석상 얼굴은 7월 31일로 새로 임명된 로켓군 사령관 왕허우빙과 로켓군 정치위원 쉬시성에게 장군 칭호를 수여하는 자리였습니다. 이후 시진핑은 공식 석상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다른 정치국 상무위원들도 집단 잠적 상태에 들어갔으며 8월 8일에 리창 총리만이 국무원 상무회의를 주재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중공 최고 지도자가 북중국이 물에 잠겼는데도 베이다이허 해변 휴양지에서 피서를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8월 4일 미국으로 망명한 중국 민주운동 지도자 웨이징성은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이번 수해에는 군대가 출동하지 않았고 지도자는 위로도 하지 않고 오히려 베이다이허 휴양지에 모였다. 이는 군심이 극도로 불안하고 정치 상황이 극도로 불안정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게다가 민심은 극도로 분노했고 아첨은 노골적이다. 이 모든 것이 한데 어우러져 말세 광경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올해 베이다이허 회의에서 시진핑은 많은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미국의 소리는 올 상반기 중국의 대외무역 수출과 부동산 시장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 데다 이번 신규 졸업생 대학생들이 대거 실업에 가세하면서 가뜩이나 긴박한 고용 상황과 경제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친강 외교부장의 의문 실종 후 7월 해임, 로켓군 사령관 교체, 베이징, 허베이, 동북 등지의 수해와 천재지변 등 중국 사회와 국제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육사운동 지도자 왕단은 미국의 소리 방송에 시진핑에게 더 걱정되는 것은 내부 권력투쟁의 문제라며 예를 들어 친강 사건이 이번 베이다이허 회의에서 결론이 날 것으로 짐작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시진핑 당국은 겉으로는 권력이 탄탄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위기가 도사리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제, 내정, 외교 문제는 모두 베이다이허에서 논의될 것이지만 당국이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뾰족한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차이션쿤 독립시사평론가는 8월 12일 트위터에 중공이 재정 고갈 위기에 직면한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중앙정부가 사회 통제를 강화해 도움을 요청하려는 사람들의 입을 막은 뒤 지방정부가 온갖 수단을 동원해 돈을 긁어 모으려 할 것이다. 누구한테서? 권력의 먹이사슬 위치에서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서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사는 베이징이 허베이에 물을 방류했다는 사실은 중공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그 위기를 하층민에게 전가한다는 것을 증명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홍수를 방류할 때 지리적인 고려가 아니라 일종의 지위적인 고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허베이 방류는 홍수의 흐름을 결정하는 것이 지리적 고도가 아니라 재난을 겪은 사람들의 권력 등급의 차이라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이번 홍수 방류 시 정부의 운영은 속된 말로 야뇨증처럼 한밤중에 물을 조용히 방류했습니다. 그 대가는 권력 구조에서 가장 낮은 위치에 있는 수많은 사람이 치러야 했고 그들의 가족과 가정은 파괴됐다라고 말했습니다. 차이션쿠는 베이징의 허베이 방류는 위기에 직면했을 때 중공의 최신 행동 방식을 반영했으며 다가오는 각종 위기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사람들의 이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은밀한 방류로 인해 당신의 재산권은 특권층의 만행으로 진흙탕 속에 잠기게 됐습니다. 당신의 월급이 당신의 월급이 아닐 때, 당신의 예금이 당신의 예금이 아닐 때, 당신의 집이 당신의 집이 아닐 때, 당신이 저축한 돈이 당신의 저축이 아닐 때, 모든 당연한 것이 당신이 추가로 쟁취해야만 당신 것이라고 확인될 때, 가장 기본적이고 일상적인 재산권을 유지하는 것이 당신 삶의 주요 과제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